봅시다. 이렇게 수직이고요. 에이씨의 길이가 십오였답니다. 비씨의 길이는 이십이었답니다. 음, 가만히 있어보자. 삼 대 사 대 오니까 여기 이십오였겠죠? 그랬을 거고 이십오 등분하는 점 그랬답니다. 네, 피 원, 피 투, 그림대로 세 개만 하죠 뭐. 피 쓰리 이렇게 갖고 여기 피 이십삼, 피 이십사, 이십오 등분 했으니까 선은 스물네 개 근 것 같죠? 다 더해라 이거네요. 뭐 더하지 뭐. 아이 참, 아이 참, 어떻게 해야 되나. 근데 포인트는 요거의 길이를 일단 알아야 붙여먹어서 좀 편리하게 계산하지 않을까. 요거의 길이를 먼저 알아야 될 것 같죠. 그러면 십오 곱하기 이십을 하나, 이십오 곱하기 x를 하나 똑같은 거니까 일단 계산해보자. 십오 곱하기 이십 직각삼각형이니까요. 이십오 곱하기 x 이렇게 됐죠? 오, 삼, 십오, 오, 이십오, 오, 사, 이십, 십이인가 보네요. 요만큼은 십이입니다. 그래, 넌 십이로구나. 여긴 구죠. 삼 대 사 대 오, 구겠죠? 구가 되고 요쪽은 십육인가 보네요. 이렇게. 가만히 있어 보게. 구라고? 얘가 이십오짜리를 스물다섯 등분, 그러니까 선을 스물네 개를 지금 근 거잖아요. 한 칸당 일씩 차지하는 거거든요, 얘가. 이렇게 일씩 차지를 할 거래. 스물네 개래. 가만히 있어 보자. 그러면 왼쪽을 따다 붙여.
따다 붙여서 이제 놀러 갈 거야. 그런데 말이죠. 여기 직전 놈이 있을 거 아니겠니? 직전 놈을 이렇게 썼겠지? 직전 놈이 뭘까를 봐야 되겠지? 그쵸? 가만히 있어보자. 여기가 P의 팔일걸? 여기까지 길이는 그럼 팔일 거 아니야. 가운데는 여기가 피 구일걸? 길이가 구니까. 그쵸? 피 팔이 있고요. 그러면 요 피 팔이 똑같은 게 여기에 붙을 거란 말이죠. 피 팔, 피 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붙겠다는 소리는 찍찍 선을 그은 게 일단 여기까지 여덟 개가 있다는 거죠. 해보자. <coughs> 왼쪽의 상황을 보러 갑시다. 여기도 피 원을 이쪽으로 따다 붙이죠. 피 원을 따다 붙이면 이쪽으로 올 거란 말이죠. 세모라고 하고요. 세모라고 합시다. 십이짜리가 몇 개 있는지를 봐야 돼. 길이가 십이짜리가 있는데 그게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여덟 개가 있는 거죠. 여덟 개가 있어요. 우리가 구할 건 절반이니까 이로 나누셔야 될 것 같고. 됐죠? 그렇게 하면 가운데 거를 제외하면 왼쪽은 다 계산이 된 거죠. 가운데 것도 따로 계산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십이 따로 계산을 하고, 얘도 이제 피 구잖아. 올라가는 게. 오른쪽 또 붙이러 갑시다. 이렇게 붙이러 가요. 여기까지 왔죠? 자, 그러면 여기에 이제 피 십이 있을 겁니다. 그 피 십을 여기다 붙여야 되는 거죠. 이렇게. 그럼 됐네요. 여기에 있는 피 이십사를 이쪽에 붙여서 너는 피 이십사가 이쪽에 왔을 거고, 피 십짜리는 이거라고 할까요? 얘 일로 갈 거고, 이런 거거든. 세로 가야죠. 여기까지가 아홉 개였거든요. 여기까지가 아홉 개니까 전체가 스물네 개였는데 아홉 개를 까요. 그러면 열다섯 개가 있는 건가요? 그렇잖아요. 다시 피 원부터 피 이십사까지가 스물네 개가 있는데 여기 아홉 개를 다 까야 되잖아. 다 까야 되잖아. 스물네 개에서 아홉 개를 깠습니다. 여기 열다섯 개 있을 거 아니에요, 요만큼이. 오케이? 열다섯 개가 있는 거니까 어, 십이짜리가 열다섯 개가 있어요. 우리가 구할 거 절반이잖아. 이렇게 해야 되지 않을까? 따라란 딴 딴 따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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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단. 여기까지 됐어요? 어, 계산하러 가죠. 가만히 있어보자. 얘가 아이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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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쿠.
무슨 얘기를 하려고 했는데 무슨 얘기를 하려고 했는데 일단 하겠습니다. 사. 너는 사십팔이고 더하기 십이가 되고 육이고요. 육, 오, 삼십, 육, 일, 육, 구십, 육십에다가 구십을 더했죠. 백오십이라고 계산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가우스 할아버지께서, 그 멋진 그 할아버지께서 하셨던 방법을 도형적으로 그냥 냈을 것 뿐입니다. 냈던 것 뿐이고, 중간에 이제 카운팅 하실 때 조금 헷갈렸을 수도 있어요. 피 구짜리를 왼쪽으로 다 따지다 보면 중복되니까 걔는 따로 카운팅을 하는 것이 낫지 않았을까. 이 문제 포인트였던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됐어요? 등차 수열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렸고요. 어, 자, 지금 등차 수열을 했고 앞쪽으로 다시 넘어갑시다. 등비수열 쪽으로 갑시다. 백이십사 페이지 가요. 등비수열. 좀 힘들 텐데 잘 버티네. 어, 자, 등비수열. 등차수열은 차례대로 일정한 수가 더해져 있는 수열을 등차수열이라고 합니다. 등비수열은 차례대로 일정한 수가 곱해진 수열을 등비수열이라고 하죠. 어, 예를 하나 들어보죠. 일, 이, 사, 팔, 십육, 삼십이, 육십사 이렇게 같습니다. 어, 첫 번째 항, 두 번째 항. 각각을 항이라고 부르는 것은 같아요. 여섯 번째 항, 일곱 번째 항. 차례대로 일정한 수 이씩 곱해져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수열을 쓰는 방법도 집합기호를 써서 에이엔이라고 쓸 생각이고, 차례대로 일정한 수 이씩 곱해져 있죠. 여기 이를 곱했고요. 여기 이를 곱했고요. 또 이를 곱했고, 또 이를 곱했고, 이렇게 이씩 곱해져 있습니다. 이때 여기에 있는 이를 어, 공비라고 불러요. 이를 공비라고 부른다. 애칭이 있습니다. 등차수열일 때는 공차를 D라고 썼죠. 공비는 R이라고 씁니다. ratio를 생각하면 돼. ratio가 B라는 소리거든요. 그래서 R이라고 씁니다.
어, 등비수열의 세계는 이게 곱셈 나눗셈의 세계야. 등차수열의 세계는 덧셈 뺄셈의 세계라면 일로 가면 덧셈이고 일로 가면 뺄셈이잖아요. 더하기 빼기 이거 세계인데 등비수열은 곱셈 나눗셈의 세계거든요. 이제 또 따져보죠. 뭐 A의 삼이라는 것은 A의 일에서 두 칸 떨어져 있는 것이 이제 분명해요. 두 칸 떨어져 있는데 집중. R을 한 번, 두 번, 그러니까 이를 두 번 곱하면 일에다가 이를 두 번 곱하면 사가 나오잖아. 이렇게. 그러니까 이게 이런 뜻입니다. A의 삼이라는 것은 A의 일에서 두 칸이 떨어졌는데 등차수열에서는 덧셈의 세계니까 이 디를 더했다면 얘는 곱셈의 세계에서 세 개여서 R의 제곱을 곱하러 가는 겁니다. 그런 뜻이고요. 또 여기에 있는 에이 오가 있죠? 아유 힘들어라. 응, 아유 힘들어라. 에이 오는 에이 삼에서 두 칸 떨어져 있습니다. 에이 오는 에이 삼에서 두 칸이 떨어져 있다. 그러면 사에서 이를 두 번 곱하면 십육이 나오는 거라서 R의 제곱을 여전히 곱하시면 되겠죠. 등차수열 때랑 매한가지입니다. 다만 곱셈 나눗셈의 세 개라서 그것만 좀 조심하시면 되지 않을까. 등차수열 좀 잘하셔야 등비수열도 실수가 적습니다. A의 십은 A의 오에서 다섯 칸 떨어졌죠. R의 오승을 곱해야지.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방식으로 나열할 수 있겠죠. 근데 등차수열 때도 항번호가 큰 게 쓰여져 있을 때랑 작은 게 쓰여져 있는 게 약간 달랐기 때문에 거기도 비교를 한번 해보러 가봅시다. A의 일은 에이 삼에서는 무슨 짓을 해야지? 이 뜻이잖아. 그러니까 어? 에이 일이 나오려면 이거의 역수를 양쪽에 곱하면 되겠죠. 이거 역수란 얘기는 R의 마이너스 이승을 곱하라는 소리고, R의 마이너스 이승을 곱하라는 소리는 R제곱의 역수를 곱하라는 소리고, 이렇게 하면 되겠다. 항번호가 이제 거꾸로 돼 있잖아요. R의 제곱으로 나누면 될 거 아니겠니? 그죠? A의 삼이 있고 에이 일이, 여기가 에이 삼이고 에이 일이 있잖아. R 제곱을 곱하면 얘가 나왔죠? 반대로 갈 때 R 제곱 나누면 될 거 아니야. 그 뜻을 역수를 곱하는 방향으로 갔습니다. 또 해요. A의 삼이라는 것이 있어. 에이 오가 있답니다. 항번호가 거꾸로 반대로 됐죠? R 제곱으로 나누면 되겠네. 두 칸 백하는 거니까. 어, 등차수일 때는 두 칸 백할 때 빼기 뭐 이 디, 뭐 빼기 삼 디 이랬다면 얘는 나눗셈으로 가시면 됩니다. 곱셈 나눗셈이 세 개니까요. A의 오는 A의 십에서 다섯 칸 백하면 되죠. R의 오승분의 일 라고 계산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반항 보러 가죠. 등비수열의 일반항은 n번째 항이 일반항이었잖아요. n번째 항, 걔가 일반항인데 에이엔이 이런 식으로 쓰여져 있습니다. 첫 번째 항을 기준으로 놓자면 이게 엔 마이너스 한 칸 떨어져 있습니다. R에 엔 마이너스 일 승 그렇게 쓰면 되겠고, 계속 그래왔죠. 칸수가 두 칸이니까 R의 제곱, 두 칸 R의 제곱, 다섯 칸 R의 오 승 이랬으니까요. 얘도 논리가 마찬가지겠네. A의